Do you know BTS?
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?
아직도 주제파악 못하는 방탄소년단. 남준이 해외 식당에서 익숙한 음악에 묵음으로 열창하는데 또 다른 식당에서도
온 세상이 BTS다. 뭐지? 근데 왜 나오지 이게 갑자기?
남준이만 그 이유를 모르는 듯.
아, 레전드. 유일한 동양인 같은데?
남준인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는 게 확실하다. 칸초강 이후 공항에서 다시 만난 정국, 그의 첫마디가 놀라운데
어떻게 알고 오셨대요?
매일매일 깐쳐두시는 거 보고.
끝났어요?
그거 이제 끝났어요. 찾아가지고.
모교를 찾아간 석진.
그래, 날 사랑하지 말도록. 뭔데?
MZ 사이에서 빵점 위기에 처하자
우리 노래 좀 틀어줘. 조금 선배님한테 유리할 수도 있어요. 야, 우리 노래다.
바로 반응하는 후배와 달리 석진은 주춤하는데
아! 야! 방탄 BTS 버터. 어떻게 알았어? 야, 방탄 잘 나가네.
그래미 노미네이트 발표를 기다리는 멤버들. 후보 명단에 BTS 이름이 보이자
와, 이게 된다 이게.
난 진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지금.